네, 안녕하세요. 강찬현입니다. 12월에 이제 17년의 마지막 달인 12월 중에 또 마지막 날인 31일인데요. 오늘은 일요일이죠. 제가 보여드릴 거는 짤막한 영상인데요. 지금 보시는 거는 예전에 제가 방송에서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데코 패키지거든요. 근데 오늘 보여드릴 건 12월 상품 중에 하나인 마지막 상품인 동천을 입어보고 색깔을 좀 바꿔보려고 해요. 자, 우선은 음악을 조금 섞여서 들리죠? 배경음악을 좀 작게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백호를 입고 있는데 요거를 벗고 동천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어보고 나서 또 한 가지는 또 색깔도 좀 변경 좀 해볼게요. 남들과 똑같은 옷은 좀 별로잖아요. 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예, 유튜브 친구들 subscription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벗으려면 요걸 벗어야겠죠? 벗고 옷을 벗고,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 샀던 검은 열이라고 이것도 12월의 Special 상품이에요. 신석으로 살 수 있었고 500개로 살 수 있었죠. 신석. 예, 그거 같이 어울릴 것 같아서 예전부터 샀는데 오늘 마지막 12시가 되면서 신석샵에서 물품 중에 하나인, 스페셜 물품 중에 하나인 동천이 입고가 되면서 1500 신석에 구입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우선 입어볼게요. 이야, 약간은 제가 약간 심플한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게 전 더 좋아요. 자, 여기서 제가 원래 구입해놨던 검은 열인가? 예, 검은 열이까지 해서 약간은 어울릴까 했는데 어울리나? 예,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뒤에 간지템인 대법륜을 끼워줍니다.
괜찮은 것 같아, 나름. 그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 가지 더. 컨트롤 C를 누르면요, 의상실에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색깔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꿀 색깔은 옷을 보면은, 옷 바꾸는 건 다 아시죠? 기본적으로 근데 오색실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바꾸려면. 이렇게 오색실 보이시죠? 자, 저는 오색실이 50개가 있고요. 요걸로 통해서 한마디로 바꿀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옷 색깔 자체를 바꿔볼까? 하얀색 한번 볼게요. 아, 조금 이게 나을까? 아니면 <clears throat> 저는 스카프를 바꾸려고 했어요, 사실. 아이고, 보조가 아니라 강조? 이 스카프 있잖아요. 스카프 색상 요렇게 바꾸고, 흰색? 이건 무슨 색이야? 약간 이건 푸른색이죠. 이게 이 손이랑 팔 부위랑 같이 표시가 되거든요. 부위 확인을 누르면 이거 하얀색, 이거는 약간 푸른색? 하얀색. 근데 뭔데 21개나 들어? 이게? 잠깐 나갔다 다시 올게요. 야, 이거 하나 바꾸는 게 21개가 들어? 아, 무조건 20개가 들어가나 보네. 그러면 하나를 바꾸려면 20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네. 그 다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추가가 되네요, 오색실이. 그지? 이건 뭐 베개 민족인가? <laughs> 이건 뭐, 야, 발도 있지 않아? 발도? 발도 있네. 야, 이거 무슨 베개 민족인가요? 너무 개성 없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와, 이건 너무 좀. 근데 약간 아까운 게 스카프 하나만 바꿔도 기본 20개부터 시작을 한다니까. 그 다음에 옷 위통 하나 바꾸는데 한 개씩 추가가 돼요. 그러려면은 차라리 옷도 바꾸는 게 낫지 않아? 옷을 따로 또 바꾸려면 또 20개가 들어가는데. 그쵸? 엄청나게 고민이 되네. 봐봐. 의상 중에서 강조가 있어요. 스카프만 바꾸려고 했는데 스카프가 21개. 다시 돌릴게요. 그리고 봐봐. 옷만 바꾸는데 21개. 거기에 스카프 추가해볼게요. 그럼 한 개 추가되잖아. 이거는 옷을 바꾸려면은 다 같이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clears throat> 어떤 색깔이 날까? 정열의 빨간색? 뭔가 유니크한 색깔 없냐? 야, 이거 뭐 금색이니? 금색이네, 이건. 이거 완전 하얀색이네, 이건. 무늬는 뭐야? 어디가? 아, 여기 무늬. 아, 무늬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무늬 넣는 거는 뭐 공짜인가? 안 바뀌는데? 와, 씨. <laughs> 바둑판. 이건 깔깔이 아니야, 깔깔이 이건? 민무늬? 민무늬가 원래 있던 거 아닌가? 자, 우선 하얀색으로 가볼까? 그러면 스카프 강조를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우선은 보조를 바꿀게요. 보조도 딱 깔맞춤을 하고 스카프를 바꾸긴 바꿔야 돼. 왜냐면 아깝잖아. 다음에 바꿀 때 또 20개가 추가되니까. 그지?
이 금색이 좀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장식 자체가 금색이에요. 그 단추나 이런 게. 아, 이거 괜찮은데? 차라리 하얀색 말고 금색이 나을 것 같아. 발이, 그지? 괜찮지 않아요, 이거? 그러면 이제 머리로 가볼게요. 머리도 금색 하면 괜찮나? 머리 하얀색? 아, 하얀색은 별로다. 금색 어때, 금색? 금색이랑 보조가 있어요. 보조는 어디냐면 요거. 요거 색상은 금색? 이것도? 하얀색? 금색이 낫겠죠? 야, 자, 우리 뭐 있습니까? 빨리빨리 완성시키죠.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빼고. 유니크하죠? 자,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36개가 들어가요. 의상 제작. 된 거야? 됐나? 바뀌었습니다. 자, 골륜 공각과 다 잘 어울리는. 좋아요, 좋아. 공각 빼볼까? 자, 어때요? 잘 어울리죠? 자, 제가 왜 금색을 선택했냐면은 기본적인 자체 요거는 색깔 안 변하는 것 같은데 요것도 색깔 변하는 거였나요? 요 단추나 그런 것들이 금색인 것 같아서 우선 금색으로 바꿨고요. 그리고 하얀색은 제 머리색이랑 좀 맞춘 거고, 신발은 하얀색으로 하려다가 이제 퐁당퐁당 이렇게 변화를 주기 위해서 하얀색, 금색, 하얀색, 금색, 하얀색, 금색 이런 식으로 갖고, 그리고 건갑 자체가 골륜 건갑이잖아요. 금색. 그리고 여기다가 뽀대의 완성인 대법륜 착용하게 되면 대법륜도 약간 금색이에요. 좀 색깔이 좀 다르긴 한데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그죠?
됐죠? 야, 오늘 동천. 여러분들 동천은 12월 31일 오늘까지 하루 동안 판매되는 그 스페셜 상점에서 요거고요. 요거 동천 품절됐죠? 제가 하나 샀기 때문에 요겁니다. 요거. 자, 당분간 이렇게 보니까 좀 색깔이 더 진해 보이네. 그죠? 이것도 같이 바뀌는 건가? 어쨌든 요렇게 하얀색으로, 제가 기본적으로 겨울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자, 요렇게 동천을 한번 맞춰봤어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오색실이 1200 신석에 50개거든요. 그거 기본적으로 필요하시고, 컨트롤 C를 누르면 의상샵에 들어가게 되세요. <clears throat> 왜 안 나오냐 나는? 이렇게 나오는구나. 예, 여기서 이제 색깔을 바꾸시는데, 뭐를 하나만 바꾸기 시작해도 기본 20개부터 시작한다는 거. 만약에 스카프 하나를 바꾸려고 그러면 20개예요. 거기다가 만약에 위통 바꾸려면 하나씩 추가가 돼요. 근데 하려면 한꺼번에 바꾸시는 게 낫지, 스카프 바꾸고 완료 누르고 다시 또 바꾸려면 20개가 또 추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맘먹은 거 그냥 디자인을 다 해보시고 그 다음부터 결정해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늬만 바꾸는 거는 뭐 많이 안 드네. 색깔 바꾸는 게 많이 드나 보다. 네, 어쨌든 오늘 동천 스페셜 상품으로 <laughs> 막 바꿔봤고요. 예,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구독해주시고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12월의 마지막 날이고 또 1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에는 하시는 일 모든 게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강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